아빠가 엄마가 구독하기.
유신쇼. 유신쇼.
상식이 안 돼 있고. 네, BJ 추적입니다. 네, 여보세요?
예, 서울의 22살입니다.
나이가 왜 자꾸 어려? 예, 자, 코봉이.
아니, 이거 익명은 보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제보를 하려는데 익명은 이거를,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제보자의 신분을 바로 밝히면 어떡합니까?
말을 끝까지 들으세요. 코봉이랑 목소리가 비슷한 익명의 제보자분 말씀하시죠.
예, 예. 제가 누군지 아무도 모를 겁니다.
예, 몰라요. 코봉이와 목소리가 유사하지만 아니라고 주장하는 익명의 제보자.
예. 예. 정말 우연의 일치일 뿐입니다.
네, 그렇죠.
저는 그분이 아닙니다. 그 유명한 분이 아닙니다.
네네, 제보해 주세요.
아니, 유신님 보면은 좀, 약간 좀 편파적이신 게, 예전에 어떤 게임 BJ가 게이섬 탈출하기 하다가 이제 노출이 했잖아요.
네.
성기 노출이.
네네.
근데 그거는 뭐 기사로 안 다루고 지금 그분은 파트너 BJ거든요? 이건 왜 기사로 안 다루시죠?
아니, 그게 언제적 얘기입니까?
지금 제가 제보하기 웃깁니까? 왜 피식 웃습니까?
아니, 언제적 얘기예요, 그게.
아니, 저 진지하게 지금 제보해도 피식 웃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그럼 진지하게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왜요? 아니, 이거, 예.
아, 저번에 저 고릴라라고 하셨잖아요.
아니, 제가 지금 오늘 안 그랬잖아요.
아니, 고소는, 아니, 어제 한 걸로도 고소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안 그랬는데 왜 그럽니까? 아니, 오늘 안 그러고 제가 지금 진지하게 제보했는데 유신님 피식 웃은 거 아닙니까?
이게 뭐 제보에 따지는 거지.
아니, 유신님이 기사를 안 다루지 않습니까?
아니, 이번 기회에 코봉이의 실체를 한번 추적해보는 것도 되겠네.
그것도 이건데.
고소하면 어차피 실체를 파악할 거 아닙니까?
아니, 저 코봉이 아닌데요?
아, 그러니까 코봉이와 목소리가 유사하지만 아니라고 주장하는 익명의 제보자이고, 오늘은 그 얘기 고릴라 얘기 안 했다고 본인이 자수를 해놓고는 본인이 코봉이 아니라고 억지 춘향으로 우기고 있는 코봉이죠.
예. 아, 취향은 아닙니다. 저는.
억지 춘향이라고 했습니다.
하여튼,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아까 웹툰을 비교하셨는데, 유신님도 웹툰에 나왔잖아요.
네. 아, 그거는 이말년,
예, 이말년 그분이, 예?
아니, 그 사람은
어머님이, 사진을 연락 안 하면 어머님도 안 연락되고, 하셨고.
아니, 그거는 전후 사정을 모르고 그 웹툰 작가가 그걸 쓴 거고요. 재밌으니까 그 단어가.
아니, 그거나 저거나 방구나 똥이나 어차피 웹에 나오고 나 마찬가지입니까?
아, 근데 저는 그게 비난받을 일이 아니죠.
매한가지 아닙니까?
제가 현피를 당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내가 비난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예. 아니, 유신님이 비난 받을 거는 어머니도 안 열어준다는 거 비난도 받아야죠.
아니, 그러니까 자, 들어보세요.
왜 어머니를 안 열어줍니까?
그때
<laughs> 어머니는 열어줘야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현피 온 사람이 잘못이에요. 그 말이 잘못이에요.
둘 다 잘못, 둘 다.
뭐 어떻게 둘이 잘못입니까? 똑같이. 그건 범죄로 처벌받았는데.
아, 어머니는 열어줘야죠. 그놓고 하는 말이 마재윤은 열어준다 했잖아요, 근데.
자, 똑같은 얘기잖아요. 자, 어머니가, 그러니까 자, 들어보세요.
예. 저도 같은 얘기입니다.
말 끊지 마세요.
네. 예.
자, 그 비모 BJ가 현피 오면서 숨만 쉬게 해주겠다, 숨만 쉬고 누워있겠다, 사실 식물인간을 만들겠다고 협박을 하면서 와가지고 그 문을 열어달라고 그랬어요.
예.
근데 자, 들어보세요.
아, 저는 식물인간 되면 좋을 것 같은데.
끝까지 들어보세요.
광합성도 하고. 네.
그게 말이라고 하세요. 어제 코넘선 말실수해가지고 일주일 정지 먹은 거 보면서도 지금
아, 저는 그런 말 안 합니다.
식물인간 얘기하는데 광합성 작용은 사과하세요!
아니, 광합성이, 왜, 아, 광합성이 왜요?
말같지도, 아니, 그게 모욕하는 거 아닙니까? 아프신 분.
아, 제가 말이 아니니까 말 같지 않은 소리 하는 겁니다.
지금 장난 아닌 거 사과하라고 할 때 사과하라니까요?
예, 죄송합니다.
말귀를 못 알아들으네, 오늘. 어?
아니, 말귀는 알아듣죠, 제가. 말은 아니지만.
아니, 누워서 숨만 쉬게 해주겠다고 식물인간을, 유신을 만들겠다고 했다는데 거기서 농담이 나와요?
예. 아니, 그게,
어? 농담이 나오냐고요, 그게.
아, 저는 식물인간이라는 게 그 초능력자인 줄 알았습니다. 투명인간처럼.
하, 수습 안 되는 또. 좀 가만히나 있으면 무슨 우리 방송을 말아먹으려고 일부러 그러는 것처럼 지금.
유신? 아니, 마블 거기에도 그 식물 플랜트 있습니다.
말 같은 거 그만하시라고요!
플랜트, 도미네이트 막 이런 거.
그만하시라고. 산으로 가니까 지금.
예, 알겠습니다.
그냥
예, 다음 안건 넘어가요, 다음 안건.
사과하라고 할 때 사과하지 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또.
예, 죄송합니다. 하여튼, 다음 안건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라,
아까 이제, 아, 마지막 안건입니다.
마지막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그렇게 식물인간 만든다고 현피 왔을 때 제가 그랬어요.
예.
문 열고 뭐 만나라, 커피 뭐 그 커피라도 줘라.
예. 예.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막 여러 가지 얘기하다가 말이 안 통하니까 나는 어머니가 오셔도 사전에 연락하시지 않으면 문을 안 열어준다. 왜냐하면 그렇게 배우지 않았기 때문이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찾아갈 때 집에 있는지 아니면 방문해도 되는지 사정이 없는지 다른 손님은 없는지 이런 거를 체크하고 가는 것이 인간적인 도리고 예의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배웠고 그걸 지키지 않으면 어머니한테 혼났기 때문에 사랑의 매까지 맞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건 상식이 아니다.
예. 예.
그리고 지방에서 어머니가 올라오셨으면 마중을 나가야 되는 거지. 그 나중에 그걸 문제 삼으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그 전체적인
그렇죠. 마중을 나가야죠.
그런 문맥이나 이런 거 다 삭제해버리고 무조건 어머니가 사전에 연락 안 하고 문 안 열어준다 이런 식으로 그냥 왜곡하고 호도하고 비난하고, 이거 좋은 말이잖아요.
예.
가정교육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남의 집에 갈 때 약속을 잡고 허락을 받고 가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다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도 오늘 약속하면 만나줍니까?
누워서 숨만 쉬게 식물인간 만들겠다고 사람 끌고 와가지고는 집에 사무실에 오는 그땐 주소도 공개 안 했는데 오는 길을 다 찍어가지고 공유를 하고, 그게 도대체 상식적인 일입니까? 사과하세요, 본인이.
예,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유명한, 이슈가 되는데 패션에 대해서 모른다. 그 시청자한테 이제 패션 모른다고 뭐라 하셨는데, 그거는 시청자가 패션을 모르는 게 아니라 유신님이 그냥 안 어울리는 거 아닙니까?
아니, BJ 추적에서 BJ 관련된 그 제보나 그 얘기를 나눈다고 했는데 무슨 온 얘기만 해요.
예. 아니, 유신님이 패션 테러리스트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 본인이 지금 저기 뭐야 알바도 오래 했잖아요.
예.
몇 년 했잖아요. 그럼 좀 옷을 사서 보내세요, 티셔츠를.
예. 그래서 성형할 건데요?
예?
유신님 뉴커 사이트에 홍보되어 있는 그 성형외과에 성형할 건데.
본인은 성형이 힘들어요.
예.
견적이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그 외계로 가야 된다니까요.
예.
저기 북한에서 광명성 몇 호 발사를 할 때 타고 가세요, 그냥.
마지막으로 이제 요즘 들어서 이제 유신님이 갑자기 막 코너를 열심히 하시는데, 혹시 어디 잘못되신 거 아닙니까?
네. 네.
보통 사람이 이제 죽기 전에 많이 변한다는데.
예전에 그러면 매일매일 코너 했을 때는 이미 뭐 죽어가지고 영원히 방송했어요?
아니, 이제 그때는 열정이 있었고, 지금 이제 많이 힘드셨는데, 갑자기 열심히 하니까 좀 신기해서요.
아니, 그러니까 언제 마지막일지 모르니까 열심히 해야죠.
예. 노을도 마지막에 찬란하자, 노을이.
아, 그래요? 그럼 본인도 부천 원미경찰서 가기 전까지가 지금 찬란한 거군요.
예.
막, 네, 마공망.
아니요. 저는 라이징 선을 기다리는 겁니다.
정확하게 맞네요.
Rainbow rising sun.
정확하게 맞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드디어 부천 원미경찰서에 고소당해서 소환되기 전에 지금 불사르고 있는, 아니, 불사르고, 아니, 지금 며칠 아주 살판 났어요.
전 물어본 거 아닙니까? 갑자기 열심히 하시니까.
지금 코넘손하고.
예.
그러니까 경찰서에 가기 전에
아니, 코로나 비교하지 마시오, 그거랑은. 그런 드립치는 애랑은 제가 자존심 상합니다.
본인을 아주 그냥 완전히 살라버리려는, 알겠습니다. 무슨 의도였는지 꼭 고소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예, 매우 죄송합니다.
아니, 그건 경찰서 가서 형사님한테 얘기하세요.
예. I'm so sorry.
네, BJ 추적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BJ 사건 제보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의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BJ 추적은 화제가 되고 있는 BJ들에 대해서 밀착 추적하는 그런 코너입니다. 여보세요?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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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 피카츄,
전화번호가 이건 다른 피카츄인데 본인도 고소해요.
피카츄,
코카츄2 가짜.
피카츄,
외롭진 않겠네, 두 명이 가면은.
피카츄,
이거 계속 해봐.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그래요. 끝자리가 0이죠?
피카츄.
그래요. 자, 업무방해 2. 자, 050-2323-5549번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 좀 개념 있는 전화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칼같이 70분이기 때문에 계속 내가 시간을 잘못 봐가지고 80분 이상을 방송을 했어요. 어쩐지 죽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빨리빨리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여보세요? 발신 표시 그거 제한해도 그 표시 안 해도 잡힌다니까. 몇 시 몇 분 몇 초에 전화했는지만 체크해 놓으면 다 잡혀요. 그거는 통화 내역에는 다 표시가 되니까. 아빠가 엄마가 구독하기.
유신쇼 유신쇼. 유신쇼.